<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예년보다 분위기는 좀 안 나긴 하지만 그래도 여름입니다. 저는 방구석을 사랑하기 때문에 <laughs> 집에서 이렇게 휴가를 보내면서 분위기를 만끽하고 있는데요. 아아 한 잔 마시면서 아이패드로 재밌는 게임 하면은 스트레스 싹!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아이패드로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 여덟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직접 다 해보고 재밌었던 것만 추천하기 때문에 다운로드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나갑니다. Severed라는 게임입니다. 아우, 단어가 좀 어렵죠? 이게 절단된 그런 뜻이더라고요. 주인공이 여기 보이는 이 소녀입니다. 한 손에는 검을 들고 있고 한쪽 팔이 잘려있는 소녀인데 자기 가족을 찾아서 복수를 떠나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베는 거를 특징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약간의 공포스러움도 있고 좀 시원한 맛이 있더라고요. 던전을 탐험하는데 여기 이렇게 지도도 나오고요. 터치를 이용해서 호쾌하게 아이템도 먹고 둘러보고 다시 가서 이렇게 적과의 전투를 합니다. 이 전투가 터치를 잘 살렸어요. 베는 액션으로 공격을 합니다. 근데 지금 사방에 적이 있고 차례가 오면은 얘가 공격을 하는데 반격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빈틈을 노리고 여기 방향이 있어요. 방향도 맞추고 여기 또 적이 공격하니까 베어주고 여기도 베어주고 오! 이렇게 늦으면 또 공격을 받는 이렇게 베는 맛이 재미있고 휴가 받기 전에 힘들었던 마음을 생각하면서 <laughs> 적을 이렇게 사정없이 베면서 알피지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들고 시원하게 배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게임은요, 인사이드입니다. 이거는 약간 미스테리 공포 어드벤처라고 해야 되나? 근데 분위기가 끝장납니다. 패드랑 같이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빛과 어둠의 느낌을 정말 잘 살렸어요. 이렇게 잠수함을 조종하는 이런 장면도 있고 물 위에 나갔을 때 이렇게 사람이 나올 수도 있고 점프할 수도 있고 지금 정말 이 명암 표현이 예쁜데 주인공이 뭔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도망을 가는 건데 힌트가 없이 퍼즐을 풀고 그걸 극복하면서 살아남는 그런 게임입니다. 계속 끊임없이 감시를 당하고 있어요. 그거를 벗어나서 도망을 가야 되는데 움직임에 맞춰서 도망을 떠나기도 하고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나 이 빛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모션이 A급입니다. 부드럽게 움직이는 이 캐릭터의 느낌이 정말 좋은데 상황을 이용해서 도망을 이렇게 쳐야 되는 이런 긴장감이 급박하게 아 점프해야 돼! 으, 잡힐 것 같아 이럴 때 온몸이 뭔가 쭈뼛쭈뼛하면서 시원한 느낌 들잖아요. 그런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막 살짝 느껴지는 공포감이 시간을 순삭하게 만들 수 있는 정말 웰메이드 작품입니다. 이어서 추천하는 게임은요, Grind Stone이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은 애플 아케이드에 있는 게임입니다. 약간 모해한 전사 주인공이 산으로 모험을 떠나는데 퍼즐과 알피지가 결합되어 있어요. 같은 색의 적을 계속 연쇄해서 콤보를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네 번밖에 못 가고, 노란색으로 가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가면은 뭐 여덟 번도 되고, 가장 많이 만들 수 있는 콤보를 만들게 되면 일격에 베어버리는데 이 움직임이라든지 연출이 그냥 멋있습니다. Go! 하게 되면 오, 화려하죠? 싹둑 썰어버리고 그 자리로 이제 새로운 적들이 떨어지는 건데, 재밌는 게 빨리 못하면 적들이 이렇게 점점 화가 나요. 이 화가 나 있는 적의 근처에 가게 되면 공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피가 하트가 소모가 되면은 죽게 되고, 특정 숫자가 있는 적들은 그 콤보만큼을 채운 다음에 와야 공격할 수 있다, 이런 제약도 있기 때문에 전술적인 측면이 많이 강조가 돼 있어요. 그래서 고! 오! 이 부드러운 느낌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되면 아이템도 떨어지고요. 주위 공격을 누르면 고! 다 섬멸해버릴 수 있는 요런 스킬까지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배경도 눈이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이거 하다 보면은 몰입해서 시원한 느낌과 더불어 금방 시간이 순삭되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추천하는 게임은요, Thumper라는 게임인데, 아, 이거 진짜 스타일리시합니다. 일단 아이패드 프로의 백이십 프레임을 살릴 수 있는 게임인데, 옵션에 가면 이렇게 프레임 속도를 백이십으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부드러운 화면의 중요성이 더 강조되는 게임인데, 딱정벌레가 뭔가 도로 위를 달리는데 고속으로 달립니다. 포인트에 맞춰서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질주를 하고 방향도 움직이고 이 미션 단위로 진행이 되는 건데, 이 속도감이 장난이 아니고 어? <laughs> 움찔움찔하게 되는 이 느낌이 시원합니다. 질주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우 야. 그리고 이게 잘 들어보면은 음악에 비트가 나와요. 그래서 스피커를 크게 틀어놓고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화려하죠. 뭔가 비장한 느낌도 있고 심장이 쫄깃쫄깃한 쪼여드는 느낌이 더위를 잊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난이도도 꽤 있는데 이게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하다 보면 점점 숙달이 되고 막히던 것도 깰 수가 있어요. 조금 어렵지만 이 아이패드의 시원한 화면, 시원한 스피커랑 더불어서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좀 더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Tofu Girl이라는 게임인데요. 이쯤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아... 귀여운 소녀가 이렇게 두부 위에서 밸런스를 잡고 있죠. 광고가 있지만 무료 게임이라서 부담 없이 깔아볼 수가 있는데요. 심플합니다. 원래 또 심플한 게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요. 저기 날라오는 두부 위에 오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타이밍에 맞춰서 올라가는 겁니다. 일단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저 스커트가 하늘거리는 게 백이십 프레임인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부드럽고 귀엽습니다. 깨알 같은 동전도 콩두자가 이렇게 써있는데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중독성이 어우야 저렇게 밸런스를 어! <laughs> 광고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옷 같은 거나 두부 스킨 같은 걸 줍니다. 다만 시도 때도 없이 광고가 나온다는 점이 귀찮습니다. 복장을 바꾸게 되면 또 새로운 재미가 있잖아요. 두부 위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어우야, 친구나 가족, 연인과 함께 부담없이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Deadcell. 아, 이거 진짜 제가 너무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이고 반복적으로 해도 질리지가 않는 게임으로 강강강추 드리는 게임인데요. 패드를 꼭 이용해야 됩니다. 패드의 손맛을 느껴야 되는 게임인데, 한 가지 이거 하시기 전에 설정에서 이 삼십 프레임 고정이라는 거 꺼주시고 섬광 효과 끄기라고 되어 있는 거 꺼주세요. 그래야 육십 프레임에 부드럽게 나오고 이펙트 같은 게 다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체크 해제하고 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매번 이렇게 주인공이 부활을 하면서 시작을 해요. 불사의 몸이거든요. 본인의 이 비밀을 찾아나가면서 던전을 탐험하는 게임인데 이 액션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추가적으로 먹기도 하고요. 로그라이크 게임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려워도 반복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강해지는 즐거움도 느낄 수가 있고, 이렇게 회피하는 손맛도 있고요. 이렇게 아이템들을 추가적으로 가질 수 있는 성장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검을 던진다든지 호쾌한 액션성이 정말 일품입니다. 정신없이 뛰어다니면서 화려하게 플레이하는 게 재미이기 때문에 컨트롤러가 확실히 필요해요. 숨겨진 요소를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던전을 새롭게 찾아다니는 재미가 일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무기가 바뀌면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재미가 있습니다. 물론 폰으로 되지만 역시 게임은 아이패드로 하는 게 훨씬 시원시원하고 재미있습니다. 자, 이어서 Bomb Chicken이라는 게임입니다. 아, 이거 진짜 해보기 전에는 이런 게임인지 몰랐는데 재밌더라고요. 폭탄 닭이잖아요. 폭탄 닭. 보면은 비에프씨라고 뭔가 익숙한 그 브랜드가 생각나는데, 이 닭이 탈출을 하는데 특이하게도 폭탄을 낳는 닭이에요. 이렇게 폭탄을 낳습니다. 공격을 폭탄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 재밌게 이런 식으로 많이 낳을 수가 있어요. <laughs> <laughs> 이 터지는 연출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유명한 명작들의 요소를 다 갖고 있어요. 이렇게 진행하는 느낌은 뭔가 록맨 느낌도 나고요. 그리고 어쨌든 폭탄을 쓴다는 것 자체는 봄버맨 느낌도 나고, 밀어버리면 던져서 죽일 수도 있고, 점프 개념이 이 폭탄을 많이 낳는 겁니다. 이래서 위로 올라가고 <laughs> 잘못하면 끼어서 이렇게 죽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밟아서 죽이는 거는 슈퍼마리오가 생각나기도 하고, 게임하고 있는 녀석도 밟아서 쭉 죽이고, 이렇게 톡 안에 들어가는 것도 슈퍼마리오 요소가 느껴지죠. 적은 이렇게 죽이는데 모션도 부드럽고 그래픽도 정감이 있는데 의외로 난이도 높습니다. 그래서 폭탄을 늦게 설치하면 저게 터져서 죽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톱니를 피해가는 것도 요령이 좀 필요하고 조작성이 꽤 요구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보석 같은 걸 많이 모아야 돼요. 오호, 요렇게 난리가 나죠. 느낌은 레트로인데 연출이나 플레이 스타일은 요즘이에요, 확실히. 약간 아이고 <laughs> 죽었다. 이런 컨트롤러와 더불어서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깨알 같은 재미 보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천작은요, Slay the Spire인데, 와, 이거 진짜 재밌더라고요. 원래도 매니아가 많은 게임인데 이게 아이폰이랑 아이패드에서 이제 이식이 돼서 즐길 수가 있거든요. 던전을 탐험하는 요소와 캐릭터 알피지 요소, 그리고 카드를 구성하는 재미를 모두 다 담았습니다. 복잡한 조작이 싫어하시는 분들인데 좀 재미있고 심오한 게임 원하신다면 완전 추천인데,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선택해서 던전 탐험을 떠납니다. 최대 체력을 늘린 상태에서 뭐 시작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떠나고 지도 탐험을 해요. 그래서 여기 내가 원하는 루트를 선택해서 그 루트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일단 그래픽도 아름답고요. 다 한글화가 돼 있어서 어렵지 않아요. 여기 내가 세 번 움직일 수 있는 이 한도에서 적을 이렇게 카드를 선택해서 공격을 해주면 적을 타격하고, 이런 식으로 타격을 해서 없애고 나는 수비를 하고, 그 턴을 종료하면 적이 또 나를 공격하겠죠. 그럼 내가 선택한 액션에 따라서 방어를 하기도 하고 피해를 더 많이 입기도 하고, 내 턴이 다시 돌아오면 계속 새로운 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또 타격해서 적을 없애면 죽고, 아, 이렇게 적을 죽이면은 새로운 보상을 통해서 재밌는 다양한 카드를 수집할 수 있는 요게 매력입니다. 그래서 요런 카드를 새롭게 수집할 수 있고, 알피지적인 요소가 강하기 때문에 적을 무찌르고 돈을 모아서 이런 새로운 카드를 구입할 수도 있는 빠질 수밖에 없는 심오한 게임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뭐 카드를 집어서 적을 공격하고 이런 게 그냥 아이패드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터치의 이점을 잘 살릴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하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장르도 다양하게 선정을 했기 때문에 뭐 액션을 나는 좋아하는 사람이면 액션 하시면 되고, 터치를 이용하는 게임이 좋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터치 위주의 게임을 하시면 되고, 특히나 컨트롤을 활용하면 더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해보셔서 저처럼 방에서 <laughs> 시원하게 즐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